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배할 자유와 시간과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돌아보며 주님의 은혜 아닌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물질의 노예가 되어서 이율배반적인 행동과 이기심의 발로가 끝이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과거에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게 하옵소서. 어제가 없이 오늘이 없습니다. 우리를 눈동자처럼 보살펴 주신 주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동일한 사랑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난 한 주도 세상은 편가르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이론적 정의만을 내세워 세상을 혼탁하게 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향한 손가락질이 내 심장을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 없는 위선과 기회주의를 자랑삼는 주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사 년 천안 산울교회를 설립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장소를 허락하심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이 없으면 한 발자국도 나갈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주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앞서 행하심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에 감사하며 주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길 소망합니다. 주님이 세우신 교회가 함께할 사람들과 동역함으로 우리에게 베푸신 복음의 은혜를 전하는 통로로 삼아 주시옵소서. 나만 하나님의 은혜를 독점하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 만방에 복음을 전하는 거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망할 것 같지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하나님의 정의와 인애를 견고하게 세우는 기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오 년을 기대합니다. 공의로운 해가 떠서 온 세상에 주님의 통치가 임하길 소망합니다. 그 통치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천안산울교회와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시며 저들의 죄를 용서하라고 말씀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